자, 안녕하세요. 세력 잡는 박형사입니다. 최근 유한차, 유한양행 차트를 좀 보시면 그동안 좀 박스권으로 좀 기나긴 움직임을 보여줬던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어제, 오늘 이런 연속적인 양봉이 좀 나와주면서 다시 추세가 좀 살아나는 그런 흐름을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우리가 지금 흐름은요, 좀 무너지는 게 아니라 십일만 육천 원대에서 좀 지지를 확인하면서 추가적인 이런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시장이 좀 다시 위쪽으로 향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지를 좀 볼 수가 있는데요. 오늘도 다시 좀 상승을 주면서 오일선까지 이렇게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는요, 우리가 여기서 추가적인 이런 하락을 좀 생각하기보다는요, 그동안 좀 긴 박스권을 거친 만큼 따라서 이제는 충분히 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갖춰졌다는 거죠. 따라서 좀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중요한 건 상승 추세가 좀 어디로 좀 이어질 수 있는지, 그리고 상